Do you know 지성 팩? 팩이 뭐냐?
아유, 저
아유, 진짜 못 배웠다, 못 배웠어.
지성 팩.
지성 팩. <laughs> 지성 팩.
패키지가 있나 보지.
지성 패키지.
피파 지성 패키징 이런 건가?
아, 메뉴 가면은 지성 패키지 팔잖아. 나가 디씨.
Protect the bomb.
말하는 꼰세 보소.
블루길 한 명 막으면 된다.
내가 갈게.
뭐라고?
블루길.
Blue 내가 갈게. Blue만 막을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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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드론 하나.
인정.
아, 급식이야. 왜 이렇게 시끄러워.
아, 드론, 아, 드론 좀 주세요.
부숴주세요.
Down to ten seconds. Five seconds to insertion.
블루길 안 뚫어놨다. 충수 캐릭터.
Op four located a bomb.
내가 누를게.
Be ready for hostile action.
아니, 로밍 못 나왔는데.
철조망 하나도 없다. 러쉬 조심하고.
아, 애쉬라 못 잡았어. 떨어지러 갈게요.
들고 있어.
와, 들어왔다, 애쉬.
어디?
어디 들어가?
일 층 바. 일 층 바다 애쉬. 어, 존나 빨리 오네.
그냥 러쉬 뛰었네.
중계 안 나, 중계 안 나다.
와.
중계도.
예, 러쉬다. 중계 조심.
들어왔다, 애쉬. 오토바이 들어왔어. 녹 있다, 녹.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있어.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노.
야, 차고 몽탄이다. 차고 둘.
네이스.
야, 애들 블루길로 들어간다. 버기랑 몽타뉴 블루길.
돌게, 돌게.
블루길이래서.
왼쪽, 왼쪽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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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몽탄이랑 버기야 거기.
얘 blue로 못 넘어와 어차피.
어, 씨. 아, 뒤에 동굴 있나? 동굴 왔다, 매버릭. 아,
디퓨저 다운.
동굴이랑 몽타뉴? 동굴?
블루길, 블루길.
싸잡이겠네.
몽타뉴 혼자 아닌가? 어.
음, 혼자.
Nice.
Last stop standing.
동굴 last. Last 동굴.
디퓨저 여기 있다.
그냥 같이 가죠. 같이 가죠.
동굴 매버릭임.
와, 얘네 breach 없이 하네.
아니야, 밴딧 지키지 말고 그냥 알리바이한테 붙어.
아, 나
Operator remaining.
들어왔다.
반피. 치면 되겠다 그거.
쟤 로비 아니면 지하야?
Blue에 지하. Blue 통로에 있다. Blue 통로에.
갱골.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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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여기.
아, 불지진다.
도치사.
십 호 붙여놨어.
왔다.
제발 살려줘.
입구 있다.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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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도망가.
어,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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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계단 갔어.
계단으로
계단으로 갔다. 어, 아, 아니다. 차고 왔다. 차고 왔다.
도망가.
술래잡기 해보자 씨발려나.
낙하했다.
십 호 내 지하 내려가면 알려줘.
낙하했어. 낙하했어.
지하 내려가면
내려가 내려가서 go go go.
부셨어. 부셨나 보다. 부셨나 보다.
아, 부셨다. 야, 설치한다, 설치한다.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이거 빨리 가야 된다. 중계로.
fifteen seconds left.
야, B 사이트로 간다.
B로 갔대.
ten seconds to go.
B에 설중. 어, 왼쪽.
The bomb defuser has been successfully deployed.
아, 까비.
부상이다.
뭐가 뭐가
nice nice.
어, nice.
Located the defuser. Destroy it.
고수 고수.
Defusing device is disabled.
개웃기네.
하, 오늘은 수직 깨야겠다.
어, 개 잘해.
섹시해.
그니까.
힘들어.
이렇게 한숨 쉬어. 사킬 했는데.
이벤트 떨어져서.
내 삶의 전부.
밥 못 먹는 거 아니야? 돈 못 벌어서?
Secure the bomb.
만 원씩만 보내주라. 밥 못 먹는다 사실.
아니 왜 만 원씩이나 보내? 국밥 육천 원이면 되잖아.
든든한 국밥충. 어?
안돼 안돼. 맛있는 거 좀 사먹겠지. 만 원씩 두당 만 원씩 가능?
이거 한 사만 원인데? 이야, 날로 엄청 말라 그래.
하. 그런 하나.
Five seconds. Keep an eye out for Op four attempting to defuse your bombs.
아니야, 밴디 빼봐, 밴디 빼봐, 밴디 빼봐.
어?
차고에 등장. 차고 접착 붙였다? 들어왔다?
차고 일 층 하나 봐줘봐.
녹, 녹, 녹. 녹이다 이거? 이거 봐줘야 되나?
가봐, 밴디 가봐, 밴디 가봐, 일 층.
이 층에 있다, 애쉬.
애쉬 복도에 있던데?
위에 정문 조심해요.
매버릭 매버릭 정문 매버릭 정문 매버릭.
매버릭 열렸다. 매버릭 열렸다 이거.
애쉬 들어왔다 반대편.
정문에도 있다.
아니 반대편이라 여기 우리 사이트. 카이드 봐야 돼.
애쉬 커넥터.
Op four located a bomb. Protect it.
커넥터?
녹다운.
어, 애쉬 럽샷이다.
애쉬 다운.
아, 애쉬 잡았어.
일 층 있던 못 잡았냐? 주원아? 잡았냐?
어, 아.
잡았어. 일 층 잡았어. 일 층 잡았어. 녹 잡았어.
나, 나 위치 발각됐다.
매버릭.
<clears throat> 정문 발 뚫려있다. 나가면 안 돼, 뒤져.
계단가 한 명.
오케이, 내
붙인다.
아, 여기 있어. 잡았고.
오케이, 일 대일 교환. 나 계단 가 있어.
열린다, 앞에.
열림.
열렸고.
우리 차가 없지? 차고 캠 있나?
아, 앞에 앞에 두, 앞에 두 명 있다. 앞에 두 명. 앞에 두 명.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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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오케이, 확인.
캠 있어, 캠 있어.
둘 다 매달려 있는 것 같은데? 하나 하나 올라와 있고.
나 위치 걸렸거든. 옮길게.
둘 다 있어 일단. 둘 다 올라왔다. 둘 다 올라왔어. 양쪽에 하나씩.
음, 대, 대기해, 대기. 어, 밴딧 대기에 들어오면 알려줄게.
오케이.
Op four last stop standing.
대기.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일 층, 일 층.
계단으로 갈 듯?
얘 개피다. 얘 개피다.
계단으로 가는 것 같아.
계단, 계단.
계단 철조망 있어.
계단만 봐. 정면 안 봐도 돼. 캠 있어.
Fifteen seconds.
커넥터 아니면 계단 둘 중에 하나다. 커넥터 nice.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Nice.
Good.
오, yes.
애쉬 녹 졸라 하는데?
그러니까 얘네 push 존나 잘한다. 존나 한다. 그럴 땐 <clears throat> 러쉬 조심.
프로스트 개 싫어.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정면 좀 막아주세요.
아, 내가
Be advised.
뚫었어요.
Compromised.
계속 뛰니까 그냥 아, 안, 안에 있어야겠다.
Ten seconds to insertion.
왜 이렇게 지켜, 씨발.
Five seconds and counting.
예측, 예측해본다. 이, 이쪽 무조건 온다.
Op four has located a bomb.
아, 뭐야, 필병.
씨.
나오면
오, 쉣.
벅.
난리 났다, 난리.
뒤에 쪽방인데 벅?
Op four has located a bomb.
어, 뭐야?
창, 창.
아.
야, 사이트 사무실 쪽 인한 거 같은데?
거울, 거울 비었다, 우리.
내가 치, 아, 옥상, 옥상 매브릭. 옥상 매브릭.
아, 이거 지릴 것 같은데? 나 여기 가야겠다.
짝방. 짝방 벅인. 핑, 중계. 빠짐.
아씨, 빵이 돼.
좌우 양각. 짝방 하나. 하고, 반대 설대 하나.
복도에
오른쪽 설대. 어, B 설대 벅 들어갔다. B 설대 벅 들어갔어.
One friendly remaining.
아, 개핀데.
불고기 그냥 바로 왼쪽으로 들어가면 바로 kill.
오른쪽 뚫려 있잖아.
그렇긴 한데, 벅이라서 몰라.
안 뚫려있어. 뚫렸어?
얘 잡고 갈게.
오른쪽 안 뚫렸어, 벽.
이게
잡혔고.
얘 브리치 없었어.
예.
아, 왜 이렇게 안 맞냐.
We need to locate a bomb.
이 층.
아이씨, 되는 게 없네, 되는 게.
왜?
어? 그냥 다 안 돼, 씨발. 다 죽어.
뚫고 나 기웅이랑, 아 기웅이래.
아.
곱등이랑.
뭐라 그랬냐, 씨발. 말 심하게 하네.
곱등이 기웅이. 둘이.
안 해, 씨발.
<laughs>
어, 마우스 부러질 뻔했어, 씨발.
아,
내 무선 마우스.
까비.
응, 마우스 두 개 있어.
곱등이랑 한대 쪼이게.
Ten seconds.
카이드 있다. 야 카이드 spawn kill 한다.
어디? 아, 차고?
아 차고 차고.
Five seconds to go.
그냥 부셔놓음.
A bomb must be located and defused.
아 좆됐다. 나 어, 그거가 아닌데.
아씨 이거 뭐야. 차고 일 층에 있다.
그래 뭐 박으세요.
기다려 박으러 감.
나 오른쪽에다 봐. 야, mute 있다.
우리 mute 아니 우리 대처 왜 없어?
어, 저거 없네.
잠깐만 나 발 뚫 그냥 발 뚫게.
아 맞아. 어 대처 필요 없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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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기다려봐.
왜 왜 왜?
매달리게.
아, 오케이.
먹고.
오른쪽 뚫게 여기.
리전 있어. 리전 여기 있다.
아.
아 이거 놓고 왔어야 됐는데.
안돼, 이 층 리전 있다 여기.
차고 spawn kill 본.
벽 안 열었어?
열었어요.
열었어. 야 그래 이거, 이거 깠어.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우리 커넥터 지금 먹었다.
아니야, 여기 리전 있어 근데.
알아. 지금 째고 있어.
이걸 뭐
올리고 그냥 같이 잡아. 다 같이 가.
나 이거 나 나가면 죽어 이거.
기다려. 나, 나 갈게.
아예 침실 체, 체육관 쪽에 있어.
아 주워야 돼. 그 한 명 불고기 여기서 그냥 계속 대기해봐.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반대 뚫게.
오케이 오케이.
커넥터 아무도 없는데?
차고에 밴딧이다.
체육관에 있어, 체육관에.
그 폭탄 죽고
쪽에 있다고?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아 밴딧 heal해줬다. 그 빠꾸.
거기서 누워있어요.
드론 굴려볼게. 있네. 그냥 들어가.
Nice.
비전 짤. 가자.
잡았어, 잡았어.
Nice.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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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박다운.
할만해 할만해.
You have located a bomb.
차고 밴딧이었고 차고 밴딧이거든. 하나 어디지? 계단인가?
Go go go. 어, A 먹었다. 계단 계단.
계단 다운.
Nice.
부상 부상 부상.
차고래. 차고래 last.
우리
설해 그냥.
설해.
설해.
잘
Located a bomb.
차고 봐줄게.
계단 보고 차고 하나 보고.
나 커넥터 보자.
계단 아무도. 어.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아 계단 볼게 내가 그럼.
계단 봐 소라마 계단.
뭐야?
어디야?
커넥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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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방 안방.
커넥터래 소라마.
옆에 뚫려있다 소람 왼쪽에 이 벽. 어 거기 어
앉아 앉아 앉아.
아, 오케이 오케이.
맞아 왼쪽 왼쪽. 샷.
어 nice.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좋아 좋아.
아, 저 벽 아까 우리가 뚫어놨지? 아, 까먹었네. 좋았어요.
밴디 언제 돌았냐? 개 빠르네.
그니까.
응. 자고 있었는데. 음.
지하 가겠지?
지하 가려나?
어떻게 내가 대처할까?
<clears throat> 나 주방 열고 삼벽 try 해볼게.
<coughs> 나 저폭이다.
그 십호 있을 수 있으니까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어, 씨포, 씨포 먼저 까.
무리하지 무리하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캐시 아니?
지하겠구만.
비질 있다, 비질.
비질 주방.
Advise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캐슬이네.
뭐지?
Drone has located a bomb.
뭐지 작업 쳐놓는다.
웬 castle? 동굴 내가 뚫음. 레버리지.
Insertion in ten seconds.
비질 주방 spawn kill 할 수도 있겠는데?
Five seconds to go.
뚫어놨네?
어디 창문 쳐놨다.
창문을 살짝 쳐놨어.
체육관 아래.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주방이나 뭐 쪽인 것 같은데? 내 쪽이나? 대기. 어디지? 그 중계에 있던 것 같은데? 됐다.
청소작 할라나, 이거?
그럴 것 같은데?
이 층, 이 층 확인 중.
청소작 한다, 이거. 아, 캐슬 밑에서 대기 중이야.
불고기님 주방 없고.
비질 중계 쪽인가 보다. 중계다 반대 이 층.
어, 중계 쪽에 있어.
카베 다운?
비질 능력 해놓고 있다.
아, 여긴가? 화장실? 기다려봐. 비질 중계 쪽에 있거든? 중계 근처에?
기다려 나 작업 좀.
어딘지 못 찾겠다.
펄스 있다. 펄스 주방 조심, 주방 조심.
일단 메일로비 in.
You have dropped the
이제 어디야? 어디야?
일 층 일 층 칠 층 비질.
어디?
주방 주방 일 층 주방. 우리 설하는데.
주방?
아니 작업하는데. 비질이었거든. 언제 왔냐 이거.
있어 안에.
어, 네, 다운. 다운, 비지 다운.
오케이, 오케이, good.
The defuser is now secured.
사이트 두 명.
펄스 있다.
펄스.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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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펄스 있어.
여기? Blue에?
낚시 낚시 낚시.
밑에, 밑에, 밑에.
아 이거 못 들었는데 캐슬 이거 중수 잡한다. 어 중수 잡했어 캐슬. 블록을 막아놨다 캐슬 벽으로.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나 저 아무것도 없어.
여기 둘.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펄스 밑이다.
그냥 가자.
펄스 펄스랑 캐슬 B 사이트. 펄스 중계로 간다.
모치 다운.
아야. 나 나머지 all B 사이트. 한번 찍어줄게. 여기 red ping 이거 펄스야.
펄스 다운.
Four last stop standing.
B 사이트 last B 사이트.
라스트 여기 있어. 아, 나 낙하해서 설할게.
B 사이트.
Ping.
나이스.
아 뭐야 이거.
Good.
Op four neutralized.
Nice.
Mission successful.
이 새끼 드론에 점수 팔려가지고.
네이스. 마 하이몬이야?
저 같아서 도발해야겠어.
저랑 똑같네.
아니.